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오노란 브랜드의 웨이브 티 파이브라고 하는 무선 마이크 제품이 되겠습니다. 요 마오노의 무선 마이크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조금 비싼 고급 제품인 것 같아요. 박스도 생각보다 좀 큽니다. 요 제품은 마오노 코리아 측에서 보내주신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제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전면은 이렇게 마오노 브랜드 로고랑 웨이브 티 파이브 그리고 제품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수신기 하나랑 송신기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뭐 아이폰, 안드로이드, 뭐 피씨, 카메라에 붙이는 거 다 됩니다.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안드로이드 버전, 뭐 라이트닝 버전, 카메라 버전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올인원 버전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마오노 정품임을 보여주는 홀로그램 스티커랑 큐알코드가 이렇게 있고요. Number one best selling internet microphone worldwide라고 쓰여져 있네요. 뒤쪽에는 제품에 대한 간략한 설정이 적혀져 있습니다. Professional tuning, super 씨디 sound quality, 에이아이 noise reduction, 삼백 미터 송수신 거리, 작고 휴대하기 가볍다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여기 있는 소음 감소에는 세 가지 모드가 있고 열네 단계로 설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품은 밀봉돼서 온 것 같진 않아요. 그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짜자자자잔. 이렇게 박스가 나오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슈슈슈슈슈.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고요. 맨 위쪽에는 요 마오노 carrying case가 있는데 안쪽에 뭐가 들어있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위한 유에스비-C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송신기 고정을 위한 이런 자석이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에 걸고 사용하기 위한 넥 스트랩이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송신기가 두 개라서 넥 스트랩도 두 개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매뉴얼로 보이는 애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이랑 큐알코드 같은 게 적혀져 있는 것 같아요. 중국어, 영어, 일본어 세 가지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정식 매뉴얼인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깨끗하게 열 수가 있을까? 찢어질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찢어지게 열리네요. 아, 이걸 좀 예쁘게 뜯고 싶은데 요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안쪽에는 이렇게 매뉴얼이랑 무슨 스티커 같은 게 적혀져 있습니다. 아마도 송신기를 예쁘게 꾸미라고 이런 스티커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제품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제품 사용법이 적혀져 있는 그런 매뉴얼인 것 같습니다. 역시나 영어, 독일어, 일본어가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중국어는 없네. 여긴 또 왜 중국어가 없어? 신기하네. 그리고 이쪽에 제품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semi hard case로 되어 있어가지고 휴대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 나름 이렇게 보호가 되는 살짝 딱딱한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오픈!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잔. 보시면 이렇게 송신기에 부착할 윈드 스크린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것들은 아마 카메라 연결을 위한 이런 케이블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라이트닝 단자랑 유에스비-C로 되어 있는 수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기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구형 아이폰이면은 요 라이트닝을, 안드로이드나 신형 아이폰일 경우에는 요 유에스비 리시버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신기 고정을 위한 마그넷이 달린 집게 같은 게 여기 또 있네요. 경우에 따라서 요 집게를 이용하시거나 여기 있는 마그넷을 이용하시거나 여기 있는 넥 스트랩을 이용하시거나 다양한 방식으로 수신기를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본 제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마오노라고 브랜드 로고가 적혀져 있고 아래쪽에 네 단계로 이렇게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요거는 충전 상태를 보여주는 걸 거예요. 위쪽에는 마오노 로고 그래픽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오른쪽에는 제품명 웨이브 티 파이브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시리얼 넘버랑 제품에 대한 간략한 사양이 적혀져 있고요. 뒤쪽에는 경첩이랑 유에스비-C 단자로 충전을 위한 이런 포트가 있습니다. 그럼 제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픈! 짠! 보시면 여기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오죠. 충전 상태가 현재는 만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제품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아마도 카메라용 수신기로 보여집니다. 카메라용 수신기. 카메라 쓰실 분들은 요 클립을 핫슈 같은 데다가 딱 끼워가지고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쪽에는 송신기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꺼내보면은 송신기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나름대로 컴팩트합니다. 마오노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요쪽에 조그맣게 엘이디 램프가 있고요. 요쪽에는 마이크 수음하는 그릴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뮤트 버튼, 여기는 전원 버튼, 에이아이 노이즈 감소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에는 제품 충전을 위한 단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쪽에 비닐 같은 걸로 막혀 있네요. 요거를 떼면은 실제로 충전이 되겠죠. 그리고 뒤쪽에는 제품 고정을 위한 요게 자석인지 그냥 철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마도 요거를 갖다 대면은 찰싹하고 붙을 겁니다. 찰싹 이렇게 붙죠. 이게 클립으로 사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윈드스크린을 여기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밖에서 쓸 때는 요 윈드스크린을 장착하시면 되겠죠. 바람 소리가 들어가지 않게. 아마 요런 식으로 윈드스크린을 장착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요 마그넷 클립을 딱 하고 붙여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제품 설정을 위한 앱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여기 있는 마오노 링크 앱을 다운로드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 아래쪽에 요 리시버를 설치한 다음에 앱을 기동시켜줬습니다. 액세스하도록 허용 확인 해주면 이렇게 제품이 등장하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 상태가 두 개 다 오프라인이라고 되어 있죠. 요 송신기 전원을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되겠죠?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 엘이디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제품 안으로 자동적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말할 때마다 여기는 볼륨 메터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는 게 보이시죠? 기본적으로 마이크 gain 값은 십삼이라고 되어 있고 noise reduction은 켜있지 않고 아래쪽에는 sound coloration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마이크의 음색을 바꿔주는 것 같아요. 눌러보시면은 뭐 음성 향상, 따뜻하게, 밝게, 뭐 허스키하게 이런 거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널을 모노나 스테레오로 변경해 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은 보시면 여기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펌웨어를 한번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업그레이드, 수신기, 송신기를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수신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수신기를 업데이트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송신기 펌웨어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무선 마이크를 여러 종류 사용해보긴 했었거든요. 근데 음질적인 면에서 그렇게 썩 만족했던 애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요번 요 마오노 무선 마이크는 어떨지 좀 기대가 됩니다. 제가 알기로 요번 MAONO WAVE T five 요 제품이 음질도 상당히 많이 좋아졌고 에이아이 noise canceling 기능도 향상됐고 아까 보셨다시피 목소리 음색을 바꿔주는 기능도 있고 특히나 이 수신기랑 송신기 간의 거리가 거의 한 삼백 미터? 거기까지도 연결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기능적으로 상당히 많이 power up 됐다고 해요. 특히나 제가 가장 기대하는 게 요번에 잡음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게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요번 제품은 좀 사운드가 많이 개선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번에 배터리 성능도 많이 개선됐다고 하거든요. 요 충전 케이스랑 같이 사용할 시에는 삼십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얘 단독으로 사용하면 아홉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거의 하루 종일 사용해도 괜찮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제가 실제로 이 제품 잠깐 사용해보고 테스트해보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지금 MAONO WAVE T5 무선 마이크 음질 테스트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는 제품 기본 세팅, 공장 출하 세팅으로 지금 녹음을 해주고 있어요. 마이크로폰 gain은 십삼, noise reduction은 꺼져 있고요. 사운드 음색 설정도 꺼져 있습니다. 채널도 지금 기본 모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음질이 바로 MAONO WAVE T5 공장 출하 기본 음성 세팅 설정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공장 출하 세팅에서 noise reduction만 켜줬습니다. Noise reduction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약하게, 중간, 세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noise reduction을 약하게 주고 지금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까 들려드렸던 세팅에서 noise reduction만 약하게로 설정을 해주고 지금 녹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 세팅은 역시나 공장 출하 세팅에서 noise reduction만 moderate, 그러니까 중간 단계로 noise reduction을 세팅하고 지금 마이크 음질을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Noise reduction을 중간 단계로 놓고 녹음을 해주면 어떤 음질로 녹음이 될지 좀 궁금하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noise reduction을 강함, 강함으로 놓고 noise reduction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noise reduction을 강하게 주면은 목소리가 조금 먹먹하게 녹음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과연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제가 방금 전까지 noise reduction 테스트를 해줬을 때는 그냥 조용한 환경에서 noise reduction 테스트를 해준 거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카페 노이즈를 백그라운드에 깔고 제 음성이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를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noise reduction 세팅은 약함으로 해놓고 카페 노이즈가 어떻게 경감되는지 그거에 대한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이번에는 noise reduction을 중간으로 해놓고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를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노이즈가 조금 더 경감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noise reduction을 강함으로 해놓고 지금 음성을 녹음해주고 있습니다. Noise reduction을 가장 세게 걸고 지금 음성 녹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게 어떻게 들어갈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예, 그러면 요번에는 마지막으로 noise reduction을 끄고 지금 테스트 해주고 있습니다. 아까까지 녹음한 거랑 조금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noise reduction을 끄면은 어떤 식으로 제 목소리가 녹음이 되는지 테스트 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MAONO WAVE T5의 음색 설정, 음색 설정을 해줌으로써 음색이 어떻게 바뀌는지 좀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음색 세팅을 꺼준 상태예요. 음색 세팅을 꺼준 상태에서는 이런 상태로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색 세팅을 한번 해줄게요. 예, 현재 음색 세팅은 voice enhancer, 음성 강화 세팅을 해주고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음성이 강화된 것처럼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음성 강화, 지금은 음성 강화 세팅을 해준 상태로 목소리를 녹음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음색 세팅을 따뜻함, 따뜻함으로 해놓고 지금 목소리를 녹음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목소리에서 따뜻함이 느껴지시나요? 잘 모르겠네요. 녹음이 된 걸 들어봐야지. 어쨌든 음색 세팅을 따뜻함으로 해놓고 지금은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음색 세팅을 밝게, 밝음 세팅으로 해놓고 지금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목소리에서 밝음이 느껴질지는 모르겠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음색 세팅을 밝음으로 해놓고 지금 음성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음색 세팅을 허스키, 허스키하게 세팅을 해놓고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요 목소리 음색 세팅을 허스키로 해놓고 사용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음색 모드에 요 허스키한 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세팅해가지고 한번 음성 녹음을 테스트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떻게 녹음이 될지 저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이번에는 마이크 gain 테스트입니다. 마이크 gain은 작으면 작을수록 음성이 좋아지고 gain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목소리는 잘 잡고 수음 목소리는 커지지만 음질은 조금 떨어지면서 노이즈가 많이 낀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대신 마이크 gain을 줄여주면 목소리가 너무 작아져요. 그게 단점이라서 적정한 gain 값을 정해주는 게 중요한 문제긴 합니다. 지금은 마이크로 gain 값을 가장 작은 일로 세팅해준 상태입니다. 이 MAONO WAVE T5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일에서부터 이십까지 설정해 줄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이십 단계를 전부 테스트하는 거는 조금 힘들고 다섯 단계씩 점프해 가면서 테스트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점프해가면서 테스트를 해주려고 해요. 요거는 마이크 gain 값을 일인 상태에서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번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오로 세팅해주고 녹음을 해주고 있어요. 이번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오로 설정해주고 녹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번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십으로 세팅해놓고 녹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어떻게 녹음이 될지 좀 기대가 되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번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십오, 십오로 세팅해놓고 녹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공장 출하 값은 마이크 gain 값 세팅이 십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공장 출하값에 가장 가까운 게 십오라고 할 수 있겠죠. 테스트한 결과값 중에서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번에는 gain 값을 max, 요번에는 마이크 gain 값을 이십, max 값인 이십으로 세팅해놓고 녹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gain 값이 max치일 때 어떤 식으로 녹음이 될지 궁금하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번에는 마이크 송신기랑 수신기 거리 테스트를 해주고 있는데 지금은 수신기에서 좀 멀리 떨어진 데서 마이크 수음 테스트를 해주고 있어요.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한번 어떤 식으로 목소리가 녹음이 될지 지금 한번 테스트 해주고 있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예, 제가 직접 이 MAONO WAVE T5 무선 마이크 여러가지 세팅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녹음한 소스를 전부 다 들어보셨을 거기 때문에 아마 어느 정도 판단이 서셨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요번 MAONO WAVE T5 꽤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물론 불만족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은 불만족스러웠던 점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로는 기본 공장 출하 세팅에서 노이즈가 좀 심한 편이에요. 기본이 gain 값이 십삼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그냥 녹음을 하시면은 노이즈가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장 출하 세팅으로는 사용하지 않으시길 권장드려요. 두 번째로는 noise reduction 기능인데 noise reduction 기능 중에 약한 세팅 있잖아요. 약한 세팅. 약한 세팅으로 설정하시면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최소 중간이나 강함으로 세팅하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 음색을 바꿔준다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이거 제대로 기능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전혀 변화가 안 느껴져. 뭐 음성 강화, 따뜻하게, 밝게, 허스키하게 세팅이 있는데 뭔가 이게 바뀌는 게 있나 싶을 정도로 좀 애매했습니다, 그게. 근데 사실 그런 기능은 거의 잘 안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아쉽진 않았습니다. 그럼 장점 말씀드릴게요. 장점. 장점 첫 번째는 gain 세팅을 일 단계로 낮춰도 꽤나 수음이 잘 됩니다. 그리고 gain 값을 낮추면 당연히 노이즈가 거의 없어요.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것도 실내에서 gain 일, 가장 낮은 gain 세팅으로 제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아마 노이즈가 잘 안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는 기본적으로 gain을 일로 놓고 사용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저번에 리뷰했었던 마오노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걔는 노이즈가 너무 심했어요. 근데 이 제품은 gain 값을 낮추고 하면은 노이즈가 거의 없는 것 같아서 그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목소리도 괜찮게 녹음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괜찮은 점이었고, 두 번째로는 noise reduction 기능. noise reduction 기능 약함은 좀 실망스러웠는데 요게 moderate, 중간이나 강함으로 세팅해 놓으면은 노이즈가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거기다가 noise reduction 기능을 키면은 보통 목소리가 많이 먹먹해지거든요. 근데 얘는 noise reduction을 강함으로 놔도 먹먹해지는 게 별로 없어. 그래가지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noise reduction을 강함으로 세팅해놓고 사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noise reduction 세팅을 중간으로 놓거나 강함으로 놓거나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강함으로 세팅해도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노이즈는 많이 줄어들지만 먹먹함은 별로 차이가 없는 느낌? 그래가지고 noise reduction 기능을 실제로 많이 사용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그게 괜찮은 점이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제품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무선 마이크 제품을 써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가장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지금까지 사용해본 무선 마이크 중에서는 다들 뭔가 조금씩 아쉬웠거든요. 근데 의외로 이 제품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녹음하고 있는 목소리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얘를 사용해가지고 gain 일로 놓고 실내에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noise reduction도 끄고 사용하시면 가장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 실외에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gain 값을 십 이상으로는 안 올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gain 값을 십 이상으로는 올리지 마시고 올려도 한 오에서 십 정도? 요 정도만 올리시고 noise reduction은 중간이나 강함으로 놓고 쓰시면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가장 놀라웠던 점은 noise reduction을 강함으로 해놔도 목소리가 그렇게 크게 많이 먹먹해지지 않는다? 그 점이 제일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MAONO WAVE T5 무선 마이크 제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많이 기대 안 했거든요. 왜냐면 제가 다양한 브랜드의 무선 마이크 제품을 써보고 실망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나 이 마오노 브랜드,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별로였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이 제품은 다르다. 이 제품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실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MAONO WAVE T5 제품 구매 링크는 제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적어 드릴 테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쪽 사이트 방문하셔가지고 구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